이거 다니엘 헤니 씨가 그 광고하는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. 멀티비타민이고 또 신뢰가 가는 유럽산 성분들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. 이걸 넣었다 뺐다 하면서 한 팩씩 꺼내 먹을 수 있어요. 비타민 C는 영국산, 비타민 B군은 독일산, 비타민 A, D, E 성분은 스위스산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생각보다 알이 작아서 목 넘김이 편해요. 비타민 B군 같은 경우는 식약처 1일 권장량 대비 4000%를 함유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소포장이 다 되어 있다 보니까 홈쇼핑에서 선호하는 그런 또 패킹이 아닐까 싶어요. 저도 이렇게 소포장 되어 있는 거를 선호하거든요. 신선하게 보관이 되는 것 같은, 공기와 차단되니까 이런 제품들이 이제 공기와 닿으면은 알게 모르게 부식되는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. 그래서 보관 면에서 저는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비타민이라고 생각을 해요. 야, 존내야. 그거 아니야. 응? 존내야. <laughs>